오늘은 한국교회와 함께하는 70일 구국기도회 그 13번째 날입니다. 우리나라가 이룩한 기적적인 역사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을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2009년 11월 25일 우리나라는 OECD 개발 원조위원회에 가입했습니다. 이는 국제적으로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를 돕는 원조 선진국의 반열에 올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제치하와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황폐화되었던 이 나라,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못하면 소망이 없었던 이 나라가 이제는 다른 나라를 도울 수 있는 강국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적을 이룩한 것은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이 유일하다고 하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참 많은 사람, 많은 나라로부터 신세를 졌습니다. 많은 외국인 선교사님이 이 땅을 찾아와 선진 물물과 교육, 의술을 베풀었습니다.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공산화될 뻔한 이 나라에 세계 각국의 군대가 파견되어 피를 흘리며 싸워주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도움과 섬김을 받은 우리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원조하는 나라, 원조 선진국이 되었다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더욱 열방을 이롭게 하는 나라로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나님은 섬김을 받는 자가 크지 않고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첫째가 되고자 한다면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것이 곧 우리나라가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에 하나님은 많은 물질과 영향력을 주셨습니다. 이는 우리 안에서 우리만 향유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다른 사람, 다른 나라를 섬기도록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 나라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섬김의 영향력을 감당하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이 나라, 이 민족, 한국교회가 열방을 세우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게 하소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우리나라를 열방을 세우는 섬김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축복을 기대하며 더욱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민족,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많은 나라의 도움을 받아 여기까지 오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나라가 도움을 받는 나라가 아닌 도움을 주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원조 선진국에 된 것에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더욱 섬김의 도를 실천하는 은혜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한국교회를 통해서 열방이 회복되고 치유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더욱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